KIA 타이거즈의 열두 번째 통합 우승 주역을 한 명 꼽자면 에이스 제임스 네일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기아가 네일과의 재계약에 이어 메이저리그 출신 투수 아담 올러와 거포 패트릭 위즈덤을 영입하면서 이 연패를 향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미국 어바인 스프링캠프 현장에서 정의진 기자가 막강 외인들을 만나봤습니다.
스프링캠프 두 번째 불펜 피칭에 나선 기아의 새 외인 투수 아담 올러입니다. 메이저리그 통산 서른여섯 경기 중 모두 스물세 경기를 선발로 소화한 올러는 힘과 기술, 경기 운영 능력 등 삼박자를 모두 갖춘 투수라는 평가입니다.
My, I would say my strengths when it comes to pitching are I, I have a pretty, pretty strong mental. Um, and then as far as goals for this season, I know, you know, obviously the goal is to win at the end of the day.
에이스 제임스 네일과 함께 올 시즌 백오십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팀의 안정감을 불어넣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두 선수가 제 욕심 같아서는 한 백칠십 이닝씩 던져주고, 예, 뭐 십오 승 가까이 해줘. 둘이 합쳐서 삼십 승 해주면은 뭐 압도적이죠, 뭐. 예.
올 시즌 케이비오 데뷔전이 예정된 외인 중 가장 주목을 받는 선수는 메이저리그 일곱 시즌 동안 사백오십여 경기에 나선 강타자 패트릭 위즈덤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세 시즌 동안 연속 이십 홈런을 터뜨린 위즈덤의 합류로 압도적인 기아의 화력에 파괴력까지 더해질 것이란 기분 좋은 전망도 나옵니다.
My power, probably, yeah. Um, being able to drive the ball, being able to get uh, drive the runs in, like runs R B Is. Oh man, I don't know how many home runs I'm gonna hit, but uh, the expectation's to win another championship.
놀라운 회복력으로 팬들의 기대에 한껏 부응한 네일은 팀의 이 연패에 보탬이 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I wanna do my part. I wanna pitch well. I wanna stay healthy. I wanna win another championship with Kia. Uh, we have a great team. Um, you know, it's a lot of the same players as last year. And so, you know, no reason we can't uh, have a good season again.
선발 원투펀치 네일과 올러에 이어 거포 위즈덤까지 올해 기아를 이끌어갈 막강 외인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어바인에서 KBC 정의진입니다.